오, 좋은데? 본격적으로 한번 현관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없습니다. 도어락이. 그래서 요거 그 무타공 형식으로 교체해줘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저 손잡이는 따로 보관을 했다가 이제 나갈 때, 다른 곳으로 이사 갈 때 저 다시 달아놓고 나간다, 나가야 된다고 하네요. 일단 현관은 이 정도 크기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이 정도. 신발장이 되게 넓어가지고 우산 꽂이함도 있고. 엥? 엥? 아이고. 여기 뭐지? 엥? 엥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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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으아. 모르겠어요. 안 건드리는 걸로. 그 다음에 신발장은 이거 하나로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수납 공간이 꽤 크게 있어가지고. 그리고 여기 LH 사전점검 오시면은 신발장 안쪽에 이렇게 이거 두꺼비 집 있거든요. 여기에서 저거 전원 켜주시고 전등까지 올려주셔야지 이렇게 불 켜져요. 자, 현관 받고 이제 이게 작은 방부터 한번 봐볼까요? 저는 LH 삼십육형이어가지고 작은 방이 복도 쪽으로 다 있거든요. 삼십육형 다 비슷하다고 이야기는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좀 멀리 떨어져서 보면은 한 요 정도 크기? 뭔가 잘 보여주고 싶은데.
정도? 여기는 이게 뭐지? 어머머, 휘잉 떨어졌다. 음. 어허, 여기가 view가 좋네. 뒤쪽 복도 쪽 view가 예쁜 걸로. 그리고 콘센트도 이쪽 불 켜는 쪽 아래쪽에 있고 여기도 있네요. 그냥 기본 콘센트는 세 개, 두 개 있어서 총 콘센트만 한 방에, 이 조그만한 방에 다섯 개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조그만한 방 받고, 사전 점검 오실 때 휴지 같은 거 좀 아니면 물티슈 같은 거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짐을 놓고 싶은데 놓을 데가 마땅치가 않아요. 너무 먼지도 많고 지저분해가지고 지금 그래서 이렇게 파일 위에다가 겨우겨우 코트 올려놓고 가방은 뭐 나중에 빨면 되니까 그냥 올려놨는데, 아무튼 물티슈 같은 거나 아니면 그런 거 좀 가지고 오셔서 좀 닦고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주방은 일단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후드 있고, 그리고 가스렌지, 가스렌지나 인덕션 올려놓을 수 있는 곳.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콘센트가 엄청 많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. 주방에만 콘센트 여섯 개. 일단 수납 공간 많은 거는 너무 괜찮다. 어머, 허허, 더러워라. <laughs> 더럽네요. 그리고 어? 칼 넣는 곳. 얘는 뭐지? 원래 저 전에 살던 집에는 여기 안쪽에다가 그 다이소 받침대 같은 거 놓고 여기 안에다가 그 냄비나 이런 거 이렇게 쌓아놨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게 안 빠지네? 소스 같은 거 좀 넣을 수 있겠다. 음, 여기도 있고 여기, 여기 이렇게까지. 여기는 이 조그만한 공간은 뭘까? 어머 어머 어머. 이렇게 조그만한 틈새까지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물도, 어머, 물, 물. 이렇게 드드득거릴 일인가? 드득, 드득. 수도가.
여기 불 켜는 곳, 여기 여기 걸 이쪽 부엌등 하나, 그리고 식탁등 아, 이렇게 두 개가 여기 있고, 냉장고 자리는 여기 이쪽. 양문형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화장실을 봐보도록 할게요. 화장실도 크기가 괜찮아요. 이미 사시던 분이 나가시고 제가 들어오는 거여서 좀 상태가 썩 좋진 않긴 해요. 음, 네. 청소를 필수적으로 해줘야겠죠? 그리고 여기도 한번 열어보면, 아이고, 아이고, 네, 이렇게 세 칸. 네. 그리고 기둥, 이렇게 문콕 방지, 그리고 휴지걸이 하나 있고, 샤워 부스 공간도 충분한 것 같아요. 호스는 좀 바꾸고 청소를 싹 해야 될 것 같고, 환풍기까지 욕실입니다. 여기는 삼중문이에요. 삼중문은 삼중문. 아무튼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삼중문 싹 닫고 생활할 수 있는 그런, 일단은 열어놓고, 자, 이제 대망의 큰 방 한번 볼게요. 큰 방은 일단 남향집이어가지고 볕은 엄청 잘 들어요. 아까 외투를 입고 들어왔더니 엄청 덥더라고요. 정남향집에다가 층수도 좀 높다 보니까 볕이 되게 잘 들어서 난방비는 그렇게 크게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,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콘센트 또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. 제가 한 방에 콘센트만 여섯 개, 여섯 개입니다. 지금 요 제일 마지막 거는 베란다 등 같고, 그리고 두 번째 거는 거실 등. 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일러 조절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여기 인터폰까지 있습니다. 아, 여기 블라인드나 커튼 같은 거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
그래서 이런 거 치수 한번 재보고 커튼이나 블라인드 같은 거 설치하시면 되시고, 물론 엘에이치여가지고 나가실, 퇴거하실 때는 다 떼고 원상복귀 해야 됩니다. 이제 베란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산뷰, 살짝. 그리고 베란다는 크게 이쪽이랑 그리고 이쪽 이렇게 있어요. 거리도 꽤 넓어요. 그 선반 같은 게 달려 있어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이제 필요한 물건 같은 거 놓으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여기는 볕이 워낙 잘 드니까 여기다가 뭐 이런 거 빨래 건조대 설치하고, 그리고 이쪽은 그냥 제가 이제 식물들 키우는 그런 자리로 마련을 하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나는 뭐 크게 더 보여드릴 게 없네요. 치수를 한번 정확하게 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측 크기 잴 때 가져오셔야 되는 게 요거 평면도 가지고 오시고요. 그리고 체크할 펜이랑 그리고 치수젤 줄자, 그리고 전기 콘센트 다 잘 되는지 확인할 요거 충전기 가지고 오면 좋다고 해가지고 저도 가지고 왔거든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백육십팔? 백육십팔. 내 키보다 크다고? 이게? 키보다 크냐? 네. 어디 무섭더라.